시편 삼 분 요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은 모세의 시부터 약 천 년 이상의 시간을 걸쳐서 편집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지금 형태의 시편의 모음집은 바벨론 포로 이후에 기원전 사 세기 전후에 완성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시편의 저작 목적은 무엇이냐면 페르시아 식민 통치 아래 살아가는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탄식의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구원과 통치를 갈망하며 찬양하도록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을 연대기 순서로 의도적으로 배열한 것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 시편은 총 다섯 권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일 권부터 삼 권까지는 다윗의 왕권과 몰락에 대한 이야기가 주를 이루고 사 권에서는 이제 모세의 시편 구십 편부터 시작이 되는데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를 갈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 권에서는 포로 귀환한 이후에 성전이 재건된 상황을 배경으로 시가 모여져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시편이 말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의 참된 왕은 하나님이시라는 메시지를 주고 싶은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시편을 의도적인 구조를 가지고 편집을 했는데 서론과 본론이 있는 한 권의 책으로 시편을 구성한 것입니다. 시편의 서론은 시편 일 편과 이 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일 편과 이 편은 아슈레, 복되도다 라는 말로 수미상관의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시편 일 편과 이 편의 주제를 하나로 연결해 보면 종말의 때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적인 메시아가 시온에서 온 세계를 다스리실 텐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통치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않고 율법을 묵상하는 의인의 길을 따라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시편의 본론인데 시편 삼 편부터 백사십오 편까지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다윗의 언약을 통해서 이어진 인간 왕들의 실패와 연약함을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인간 왕의 통치에서 하나님의 통치로 시선을 돌리게 하는 것입니다. 시편의 결론은 할렐루야 시편으로 알려진 시편 백사십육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의 말씀입니다. 참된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 찬양의 주체가 개인에서 공동체로, 공동체에서 피조세계로, 피조세계에서 호흡이 있는 모든 자들이 다 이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의 성품과 그분의 행하신 일들을 찬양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의 결론은 무엇이냐? 탄식이 가득한 현실 앞에서 왕이신 하나님의 구원과 통치를 갈망하며 그분의 성품과 행하신 일들을 찬양하자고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